네, 먼저 특별한 박사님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이분이 한번 지나가면 냄새가 그렇게 지독하다고 합니다.
박영효 아나운서인데.
<laughs> 그런데 이 냄새 때문에 하루에 150만 원을 번다고 합니다.
그래요?
굉장히 미스테리한 사연이죠. 어떤 사연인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벼랑 끝에서 희망을 만나다. 9회 말 투아웃의 인생을 뒤집은 사람들. 역경을 딛고 실패를 도약의 발판으로 삼은 인생 역전의 주인공. 지금 만나봅니다. 안양에서 가장 큰 재래시장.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 이 시장에 오늘의 주인공 수상한 박사가 있다는데.
여기 유명한 박사님이 계시다 그래서
박사님이요?
네, 그 박사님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근데 냄새가 좀 많이 나는 분이에요.
냄새가 난다고 하시네요.
아니, 저렇게 대놓고 말해도 되나요?
그러게요.
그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저기 오시네요.
바로 그때 사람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등장하는 한 남자.
심상치 않은데요?
무슨 냄새야, 이거.
시장에서 유명하신 박사 맞으세요?
예, 내가 박사긴 맞지요. 박사긴 맞습니다.
근데 이 이상한 냄새는 뭐예요?
내가 이 냄새가 많이 나는 박사예요.
냄새의 정체는 바로 홍어였습니다.
홍어였군요.
홍어에 대해 모르는 게 없다는 홍어 박사 정효진 씨가 오늘의 주인공. 테이블 5개밖에 없는 소박한 홍어 가게. 이곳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손님으로 끊이지 않는 맛집이라고 하는데요. 식객들의 성지로 불리운다는 이곳. 눈물 콧물 빼지 않고선 나가지도 못한다는 특별한 곳이라고요.
확 쏘죠. 입안에 넣으면.
홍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세요.
맞아요.
저러면서 드시는 거 봐요.
마성의 매력 자랑하는 그 메뉴는 바로 홍어회. 관절과 장 건강에도 좋고 콜라겐도 풍부해 피부 미용에도 좋답니다.
와, 윤기가 엄청나네요.
특유의 냄새와 허벌나게 톡 쏘는 독한 맛은 한 번 맛을 들이면 묘한 중독감에 빠지는데, 흔히 전라도의 맛이라 불리우는 홍어. 이젠 전국구 스타가 된 이유가 바로 이 맛 때문이죠.
톡 쏘는 맛이요. 입이 확 하면서.
오.
그냥 솔직히 홍어 같은 홍어를 하는 것 같아요, 보면.
정말 여기만큼 홍어가 맛있는 집은 없는 것 같아요.
그 정도예요?
그냥 1위, 금메달. 홍어의 금메달.
평창이 아닌 안양에서 금메달을 올린다는 이분.
홍어는 이 맛이죠.
바로 척척 홍어 박사 정효진 씨입니다.
500년, 1000년 전에는 고래기름하고 홍어하고 등잔불을 켰어요. 애가 탄다, 애가 녹는다 하는 거걸랑요.
아, 그렇군요.
홍어를 먼저 먹고 술을 드시는데요.
홍어의 사돈 팔촌까지 이어지는 설명은 덤이죠.
이걸 어떻게 먹어야 돼요?
삼합은 김치를 까세요.
김치를 이렇게 해가지고,
홍어를 초장 찍으세요.
어우, 질문의 답이 그냥 바로바로 나오네요.
맛깔나게 말씀해 주시네요.
홍어에 대해서 18년 동안 공부를 해왔고요. 앞으로도 끊임없이 더 할 겁니다.
박사님 맞네요.
홍어 외길을 걸은 지 18년째. 인터넷과 책으로 홍어를 공부하고 지식에 목말라 대학교까지 들어갔다는 효진 씨입니다.
홍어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도 더 쌓고 교원 자격증을 하나 따놔서 남을 가르치러 다닙니다, 지금도.
아, 따로, 우와.
정말 자격증이 있으신데요?
사장의 맛깔스러운 설명을 들으랴 홍어 박사의 홍어 맛보리야.
진짜 박사님이네요.
덕분에 손님은 끊이지 않죠.
손님 가잖아.
괜찮아.
일어날게. 빨리 나가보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자리가 없어서 가신 거예요.
줄 거예요?
몇 분의 기다림 또한 대수롭지 않습니다.
기다리면서까지 이렇게 드셔야 되나요?
아유, 그럼요. 지금 여기가 지금 몇 년 단골인데. 예.
사장님 지금 어디 가세요?
예, 홍어 가지러 갑니다.
이렇게 많은 손님들 불러 모은 홍어 박사의 홍어. 자물쇠까지 채워놓은 구석 비밀의 방에 비결의 냄새가 납니다.
이 박스에 홍어가 다 들은 거예요.
오.
좋기 3, 40개는 되어 보이는 박스. 한 박스에 최소 5마리 이상의 홍어가 들어있다고요. 비싼 생선으로 유명한 홍어가 무려 3,000kg 이상.
와,
그야말로 효진 씨의 보물 창고입니다.
한 마리를 50만 원 잡으면요.
와, 진짜 크네요.
요거 다 팔면 아파트 서울에 있는 거 하나 사죠. 조그만 거.
진짜 그렇겠어요.
어선과 직접 계약해 중간 이윤을 줄이는 것이 홍어를 대량으로 받아올 수 있는 이유. 거기에 모든 홍어는 효진 씨의 손을 거친 후 이곳에서 직접 삭혀지는데요.
삭히러 가기 전에는 물로 깨끗이 씻어주는 것이 가장 홍어를 맛있게 먹는 방법입니다. 요건 국산, 우리나라에서 최고 큰 거, 어저께까지 살아있던 겁니다. 대청도산입니다.
오.
어제까지 서해를 뛰놀던 싱싱한 놈이죠.
우리나라의 70%는 대청도에서 홍어가 나옵니다.
아, 그렇군요.
국내산 홍어를 구별하는 방법, 코와 피부를 보면 되는데요. 코끝이 뾰족하면 국내산, 둥글면 수입산입니다. 피부색이 회갈색을 띤 것도 수입산이죠.
오.
국산 홍어나 칠레산이나요. 코 위쪽을 보면 공간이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이거를 잡아가지고 여기 물이 많이 나오죠?
오, 바로 나와요.
오.
이 물을 빼줘야만이 삭힌 홍어가 맛이 있습니다.
고기의 핏물을 빼면 비린내가 적어지는 것과 비슷한 이유.
홍어도 이 공간 속에 물이 많이 들어있는 걸 빼줘야지만이 홍어 맛이 좋아집니다.
아니, 근데 말씀하시는 게 진짜
자, 여기서 끝이
네.
교수님처럼 말씀하셔.
아니었으니 홍어의 맛을 좌지우지할 특별한 재료가 남아있습니다.
박사님 같아요, 정말.
자, 그것은 바로 솔잎.
솔잎 아닌가요?
<laughs> 생각도 못한 만남인데요.
냄새를 부드럽게 하고요. 홍어 맛을요 아주 여러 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주.
특유의 향뿐만 아니라 솔잎의 테르펜이란 성분은 항균 효과가 뛰어나다죠. 삭히는 과정에서 쓸데없는 균을 잡아 맛을 좋게 만듭니다. 첫 번째 대박의 비결, 솔잎과 함께 삭힌 국내산 홍어였습니다.
집에서 오실 때는 토막을 내셔가지고 김치 냉장고에 두세요. 20일 동안.
팁까지.
홍어를 삭히기 위해선 영하 2도의 온도가 최적의 조건. 시행착오 끝에 찾아낸 골든 온도라나요.
이 날짜가 며칠이 되었을 때 가장 맛있어요?
저는 27일을 거의 맞춰서 물건을 꺼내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맛을 산도를 낼 그런 날짜가 27일입니다.
오.
하도 많은 홍어를 관리하다 보니 꼼꼼히 날짜를 챙기는 것이 필수죠. 효준 씨의 가게가 특별한 이유. 안양에서 벌어지는 지상 최대의 쇼. 보는 사람 애타게 하는 쇼가
뭐죠?
궁금해요.
이곳에서 펼쳐진다는데 그건 바로 국산 홍어 해체
오, 처음
야.
쇼쇼쇼.
봤어요. 식당에서 저렇게 해체를 하시는군요.
대박이다, 대박, 대박.
아, 참치 해체쇼는 가끔 봤는데.
조심히 털어주시 와요.
수입 홍어 얼려있는 건 법으로 못 먹게 돼 있어요.
해체는 오로지 국산 홍어만.
이야.
신기한 광경을 보는 눈도 즐겁고 싱싱한 내장을 바로 먹을 수 있어 입도 즐거운 것이 해체쇼의 장점.
와, 어머.
이 광경을 보기 위해 찾아오는 손님도 있을 정도라고요.
입이 떡 벌어졌어요.
예, 옆에 쓰레기가 있으니까 안 터지도록 조심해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통째로 버려야 하는 힘든 작업이지만 홍어 박사에겐 손쉬운 일.
와.
떠댕기는 민어 같은 생선은 불에가 맛있고요. 바닥으로 댕기는 것들은 간이 좋습니다.
수업 시간 같은 박사님의 설명에 이어 쏟아져 나오는 홍어 특수 부위들.
강의 시작하셨습니다.
탱글탱글한 알부터 일명 부섬치로 불리우는 아가미살까지 등장합니다.
아, 저게 알이에요?
우와.
겉부터 속까지 말 그대로 홍어 한 마리를 통째로 즐기는 셈이죠. 그중 홍어 간을 쪄낸 홍어 간찜은 세계 3대 진미 푸아그라에 버금가는 맛이라나요.
아,
좀처럼 맛보기도 힘든 그 맛을 보면 자, 단골이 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요.
부드럽고 고소한가요?
어디서 이렇게 하는 데도 없는 것 같은데 우리 집에서만 홍어집 가도 이렇게 해주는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대박의 비결, 해체 쇼와 함께 즐기는 홍어 특수 부위입니다.
진짜 독특하네요.
이 현란한 쇼를 치르는 홍어 박사의 뒤에는 든든한 지원군이 있는데요.
안에 계신 분은 누구세요?
아, 저랑 같이 이불 덮고 자는 여학생입니다.
그 사진 속 주인공.
네네.
두 분 여기서 같이 일하시는 거예요?
네. 저는 의처증이 좀 있어 아주 떨어져서 일 못해요. 같이 해줬지.
개업 당시부터 이를 도와준 아내 유경 씨입니다.
안 싸워요. 그냥 뭐 얘기하면 알았다 그러고 그냥 싸우는 일은 별로 없어요.
제가 일로 들어가, 일로.
본인 혼자 삐지는 일은 있어도.
일로 들어가면은
손맛이 좋은 탓에 유경 씨의 업무는 주로 주방에서 이루어지는데요.
아하, 삼합.
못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홍어 무침으로 배우시더라고요.
삭히지 않은 홍어를 이용해 만드는 매콤새콤한 홍어 무침.
가장 고수가 먹는 거는 홍어탕, 찜.
삭힌 홍어를 푹 쪄 매콤한 맛의 끝판왕 자랑하는 홍어찜. 그리고 다양한 부위와 함께 끓여내는 탕까지 모든 요리는 유경 씨의 손에 의해 만들어지죠. 많은 사람들이 칭찬을 마다하지 않는 집이 되기까지 유경 씨의 손맛이 그 몫을 톡톡히
드시자마자.
코랑 귀가 확 뚫리죠.
해냈습니다.
감칠맛이죠. 탁 쏘고 확 풀리는 맛. 잘 먹었습니다. 맛있고.
감사합니다.
네.
바빴던 부부와 함께 매출도 올라가기 바빴죠.
오늘 카드는 126만 원 정도 나왔습니다.
와.
현금은 한 30만 원 나왔습니다.
일매출 약 150만 원 대박집으로 인증합니다. 30년 전 나쁜 길에 빠졌던 효진 씨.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서슴없이 주는 안하무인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내고 가셔야 되는데. 아유.
그때 그의 삶에 갑자기 다가온 아내 유경 씨. 사랑을 알고 가족을 갖게 된 그는 바뀌기로 결심합니다.
새 인생을 다시.
이 사람이랑 꼭 결혼을 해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요. 새 사람이 돼야 되겠다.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이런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좋은 여자를 만나니까요.
제대로 된 일을 해보지 못한 탓에 하는 사업마다 모두 실패를 하고 말죠. 그걸 지켜보던 아내가 권유한 건 바로 홍어 장사. 홍어와의 운명적인 만남이었습니다.
이 사람은 뭐를 해야 일을 열심히 할까 고민을 했어요, 제가요. 근데 가만히 보면 맨날 홍어, 냄새나는 홍어를 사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홍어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요.
삭혀야만 진가를 드러내는 홍어처럼 묵묵히 최선을 다한 덕에 많은 손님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그 당시에 문어.
제일 행복해요, 지금이. 제 말을 잘 들어줘서. 내가 힘이 닿는 날까지 오래오래 하고 싶어요.
개업 전 전국을 돌며 홍어를 연구한 부부. 덕분에 효진 씨뿐만 아니라 아내 유경 씨 또한 홍어 박사 못지않습니다.
홍어로 다양한 음식을 하시는군요.
이건 뭐예요? 홍어전이요.
저는 처음 봤어요.
유경 씨가 주로 연구한 건 바로 요리였죠.
처음에 이제 이걸 어떻게 하나 하다가 제가 이렇게 주위 아는 언니들한테 나눠줬어요. 동태전처럼 부쳐 먹으라고. 그렇게 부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그래서 그다음부터 이 튀김전을 제가 손님들한테 서비스로 주게 됐어요.
궁금합니다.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홍어를 알릴 수 있을까 고민하며 만든 메뉴들.
이야, 만두도 있어요?
특히 홍어를 넣은 만두는 이 집만의 별미가 되었습니다.
그러네요.
암모니아가 한 번에 터져버리니까 쏘는 맛이 강하잖아요.
이런 노력은 홍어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더 친근하게 다가왔습니다. 다양한 맛으로 색다른 모양으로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홍어 요리를 만들고 싶은 마음.
야, 만두 특이한데요?
덕분에 이 가게에선 젊은 남녀의 모습을 녹록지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맛이 있는 건가요? 없는 건가요?
더군다나 하하, 외국인의 입맛까지 사로잡았다고요.
좀 낯설 텐데요.
한 번 먹어본 외국인도 그 맛에 빠져 다시 찾아온다는 맛. 이제 국경을 넘어서까지 홍어가 유명세를 타고 있습니다.
맛 기행으로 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네, 우리나라의 최고의 홍어가 음식 같아요. 된장, 김치, 홍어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최고의 음식 같아요.
전 세계에 홍어를 알리기 위해 지금도 그 노력은 계속됩니다.
20년 동안 한 번도 놀아본 적이 문 닫아본 적이 없이 열심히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지금이 제일 행복합니다.
좋은 홍어를 손님들한테 그냥 오래오래 드리고 싶어요.
홍어처럼 참고 견디며 드디어 빛을 보고 있는 정효진, 김유경 부부. 홍어 부부의 앞날을 응원합니다.